안녕하십니까. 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경마문화 예상팀장 정완교입니다. 2020년 2월 16일로 펼쳐지는 2월의 셋째 주 서울 토요 방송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1호 경마의 편성을 보면은 편성 자체가 토요 경마보다는 조금 무난하게 짜여진 그런 흐름이다. 좀 안정적인 경주가 조금 꽤 많아요. 물론 접전 구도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보는 토요 경마보다는 조금 편성 자체만 놓고 보면 안정적인 편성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접전구도, 인기마 접전구도가 많아요. 인기마 접전구도가 많은 그런 경주로 보여지기 때문에 최대한 축선정을 좀 잘해야 될 것으로 보여져요. 축선정을 잘하면서 후차권까지 잘만 선택한다면은 다적중이 가능한 경주가 서울 1호 경마입니다. 자, 지난주 1호 경마도 뭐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잘 해드렸고, 거기다가 이제 주로가 비교적 정상적인 주로다. 정상적인 주로이기 때문에 주로 상태를 보시면서 아마 또 이번 주는 주로가 어떨지 1경주는 주로 상태를 보시면서 가볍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제 1경주입니다. 국산마 육군 1200m로 펼쳐지는 별정 A형 경주. 뭐 인기마들 간의 접전 구도예요. 사실은 인기마들이라고 하더라도 뭐 그렇게 강급의 인기마들이 아니에요, 이게. 데뷔전 경주에서 늦발주 이후에도 조금 아쉬움이 남았던 그런 말이었어요. 롱가이. 뭐 중속 자체가 나오는 그런 말이고, 탄력감은 이미 검증이 된 그런 말이기 때문에 8번만 롱가이. 자, 줄어든 거리 초반 스타트에서만 좀 더 신경을 쓰면 되는데, 발주 연습을 하는 가운데 발주가 상당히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발주가 잘 된다는 측면에서 보면은 8번만 롱가이는 좀 더 안정적인 강축으로 보여집니다. 자, 데뷔전 경주에서 근성 있는 걸음이었었죠. 바로 이티즈 블랙. 비록 늘어난 1200m 관건이겠지만 이번 경주는 선행 승부수도 가능한 그런 말로 보여져요. 4번마 티즈블랙의 선전도 기대가 되겠고, 5번마 백산썬더가 선행이 좀 유력시되는 그런 말 중에 한 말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은 4번, 5번, 8번의 뭐 3파전 구도 속에서 2번마 이 하이퍼카가 데뷔전과 달리 두 번째 경주에서는 모래를 맞고 뛰는 그런 내성이 생긴 걸음이죠. 내성이 생긴 걸음이기 때문에 주로가 근데 초반이 안 나오는 말이에요. 그래서 주로가 좀 정상적인 주로가 유리할 수 있겠다, 이 하이퍼카는. 그래서 주로가 어떨지가 관건입니다. 그래서 빠른 주로면은 불리하겠지만 비교적 정상적인 주로라면은 다시 한번 탄력을 살릴 수 있는 그런 말이 아닌가 싶어요. 가장 안정적인 마필은 8번마 롱가이가 좀 더 가장 안정적인 말입니다. 8번을 축으로 해서 앞선에서 버텨낼 수 있는 4번과 5번의 앞선에서 버틸 것인가, 자, 아니면 2번마 하이퍼카가 틈새를 노리고 한 발 막판 한 발을 쓸 것인가, 이 싸움입니다. 1경주는 이변이 없어요. 8번마 롱가이는 좀 더 안정적인 강축이고, 인기마 2번, 4번, 5번에서 후차권을 찍어먹는 경주입니다. 찍어먹는 경주인데 빠른 레이스라면 주로가 가볍다면 4번 5번에게 좀 유리하겠고, 주로가 정상적인 주로면 2번 하이퍼카에게 좀 유리한 구도가 되는 만큼 주로 상태를 보면은 1경주 주로 상태를 보면은 오늘 주로가 어떻다는 것이 조금 나와있는 거예요. 인기마와 비인기만의 차이가 걸음 차이는 크게 없는데 각질 자체가 좀 차이가 있죠. 어떤 각질의 마필들이 입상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오늘 주로가 어떻다는 것이 조금 판가름이 날 것 같습니다. 1경주는 주로 상태를 보시면서 8번 롱가이를 중심으로 가볍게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지는 서울제 2경주입니다. 국산마 육군 1200m로 펼쳐지는 별정 A형 경주. 자, 이번 서울 2경주는 좀 승부 경주는 빠른 감은 있지만 여기서는 뭐 아예 그냥 능력 위에 말이 한 마리가 나오는 그런 경주고, 후차권에서도 이미 좀 압축이 될 수 있는 경주이기 때문에 조금 중배당에 초점 맞춤이 들어가는 금일 첫 번째 A급이에요. 이거는 A급으로 오전장에 여기서 배팅 자금을 마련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오전장에 배팅 자금을 마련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번 이경주의 승부수를 한번 띄웁니다. 이번 이경주는 무조건 적중이에요. 무조건 적중인데 과연 인기마와 붙어서 들어올 것인가, 아니면은 조금 보편권 마필과 붙어서 들어올 것인가, 그 차이인 거예요. 기본적으로 배당 자체는 어느 정도 완전 저배당 흐름은 아니에요. 이거 저배당 대끼리 마권 자체가 저배당이 아니기 때문에 배팅에 대한 메리트는 있습니다. 거기다가 인기마 자체들이 보다시피 지금 현거리 1200에 대한 거리 경험이 없는 그런 상태이고, 뭐 전력 미제 신예마들도 있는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전력 편차는 사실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그렇게 크지가 않은 가운데에서 능력도 있고 전개까지 나와주는 그런 안정적인 강축이 있는, 그러니까 마방 기대치가 높은 강축이 있는 경주인 만큼 고마필 중심으로 해서 A급으로 승부를 보는데, 만약 현장에서 상태 보고 쌍승시까지 한번 제가 노려드리도록 할 거예요. 이거는 쌍승시까지 염두에 두고 가는 승부 경주다. 이 경주 많은 기대, 관심 바라겠습니다. 관심 가지고 지켜봐 주세요. 이번 이경주 여기서 분명히 배팅장은 마련하셔야 됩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서울 이경주 A급 첫 번째 메인 승부입니다. 자, 이어서 이어지는 서울제 3경주입니다. 국산마 5군 1000m로 펼쳐지는 핸디캡 경주입니다. 역시 뭐 이번 경주도 뭐 크게 제가 볼 때는 뭐 이변이 일어나는 그런 경주는 아닌 것으로 보여져요. 이변이 일어나는 경주는 아닌 것으로 보여지고, 전체적으로 보면은 뭐 인기마들이 뭐 대다수 이제 뭐 선행의 각질이에요. 2번마 최강마라든가 3번마 마이엠버, 거기다가 외곽에 있는 뭐 눈빛 언약이라든가 8번마 뭐 공주사랑, 머니챔프 등등 기본적으로 순발력과 스피드를 겸비한 그런 말들이 있는 그런 구도이기 때문에 아무리 짧은 단거리 경주라지만 선행 경험은 필연인 겁니다.
그런 가운데에서 직전 경주 늦발주로 인해 가지고 아쉬웠던 마필이 2번은 최강자인데, 이번 경주는 뭐 현종이 연속 계승하면서 의지도 보이고 있는 상태고, 이번 게이트라면 선행 승부수 가능하지만 직전 경주는 늦발주 이후에 외곽 무리한 주행 이후에도 끈기를 보였다는 점이에요. 그러고 나서 5주 만에 나오기 때문에 5주 만에 나와서 충분히 휴식도 취하고 나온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2번만 최강마는 믿음이 가는 강추로 보여지고, 3번만 마이엠버가 다시 한번 선행 승부수가 기대가 되는 말인데, 마체에 비해서는 사실 얇아 보여요. 이 마필은. 단거리 경주는 그렇지만 괜찮다. 직전 경주 12번 게이트에서 선행을 장악하는 게 상당히 물 흐르듯이 순탄하게 선행을 장악했던 그런 말이기 때문에 선행 장악 가능성이 좀 더 높겠다. 마이엠버의 선전도 기대가 되겠고, 자, 12번만 머니시프가 지금 연속 승군전에서 선전했었고 다시 한번 기대가 되는 그런 말인데, 역시 단거리 1000m에서는 순발력과 스피드도 보였지만 특히 직선에서의 탄력과 근성이 좋은 그런 말이기 때문에 12번만 머니챔프의 선전도 기대 한번 가져볼 수 있는 경주입니다. 만약에 앞선이 무너지는 경주라면 유일하게 추입을 시도할 수 있는 마필은 8번 공주사랑이 추입을 시도할 수가 있습니다. 8번 공주사랑까지도 눈여겨보셔라. 최강마를 중심으로 해서 앞선에서 버텨내면 3번만 마이엠버와 머니챔프 3번 12번이 좀 버텨낼 여지가 있겠고, 앞선이 무너지면은 8번 공주사랑의 추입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경주다. 그러니까 1경주, 2경주 주로 상태를 보시면서 8경주 공주사랑, 8번만 공주사랑은 염두에 두시고 주로 상황에 따라 가지고 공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2번 최강마를 중심으로 3번, 8번, 12번 여기 세 마리 마필로 압축해서 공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이어지는 서울대 4경주입니다. 국산마 5군 1300m로 펼쳐진 별정 B형 경주입니다. 우선 이번 경주는 조금 이제 혼전도가 좀 있어 보이는 그런 경주로 보여지네요. 인기마들 간의 상승세 승군마들도 있고, 뭐 거리 경험이 없는 그런 인기마들도 있는 구도인데, 뭐 우선 인기를 모으는 지금 10번 송환캔디가 역시 1300에 대한 거리 경험은 없는 그런 모습입니다만, 실전 경주를 치르면 치를수록 전력 신장세가 두드러지게 좋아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데뷔전 경주 모습 보면 늦발주 이후에도 근성 있는 걸음으로 선전을 했었고, 두 번째 9월 28일 경주에서는 턴을 두고 나왔었죠. 그 당시에도 두 달 반 만에 나와가지고도 외곽 게이트에서도 감고 나와가지고 선전을 했단 말이에요, 이게. 그러고 나서 무리한 주행으로 다시 한번 턴을 두고 12월달 경주에 나와가지고 완전히 변화된 모습이죠. 바로 모래를 맞고 뛰는 그런 변화된 모습으로 승군전 경주를 선전을 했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이번 경주 9주 만에 나오는데 여전히 계속 걸음이 좋아지고 있어요. 거기다가 뭐 모래를 맞고 뛰는 내성이생 걸음이기 때문에 3번 송환캔디의 연속 선전도 기대가 됩니다만, 3번마 제주의 요정, 이 마필은 원래 스타트가 좋은 그런 말인데 최근 늦발 악벽기를 보이면서도 탄력은 살리고 있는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송환캔디와 비슷한 맥락인 거예요. 3번과 10번, 3번, 10번에 좀 더 선전을 좀 기대해 볼 수가 있겠고, 앞선에서 버텨낸다면 7번마 정문볼트가 비록 승군전에 임하는 말이지만 늘어난 거리 정력이 상당히 빠르다는 점입니다.
마방에서 기대치도 높은 그런 말이고 승군 대비해서 잘 만들어놨다. 특히 직전 경주는 상당히 무리한 선행경합이었었죠. 무리한 외곽에서의 선행경합 이후에도 막판에 한 발 더 쓰는 그런 근성 있는 걸음이 돋보였던 그런 말이기 때문에 7번마 정문볼트가 상대 마필로서 되겠고, 만약에 무너지는 경주 형태라면 2번마 큐피드 플라잉 같은 경우에도 최근 성적을 안 나오는 그런 말이지만 강자들과의 경험이 워낙 풍부한 그런 말이에요. 최근 컨디션이 조금 호전될 기미가 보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숨어있는 복병권 마필은 2번마 큐피드 플라잉입니다. 이거는 춘식이하고 가장 호흡이 잘 맞는 그런 말이죠. 그래서 이번 4경주는 이렇게 공략합니다. 3번 제주의 요정과 10번마 소환캔디, 3번 10번, 3번 10번을 기본 원틀 마권으로 공략하시면 됩니다. 원틀 마권으로 공략하시기 바라고, 도전 마필로서는 7번마 정문볼트가 도전할 수 있는 전력입니다. 도전할 수 있는 전력이고, 배당이 나온다고 하면은 2번마 큐피드 플라잉을 배당 마필로 노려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4마리 마필 추천합니다. 3번 10번이 원틀 마권이고, 상대 마필로서는 도전 마필로서는 7번마 정문볼트, 전력 강자들과의 경험이 풍부한 2번마 큐피드 플라잉은 숨어있는 고배당 보병권 마필, 4경주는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서울제 5경주입니다. 국산마 혹은 1400m 펼쳐지는 핸디캡 경주. 금일 첫 번째 B급으로 예고 승부 경주 들어갑니다. 예고 승부 경주를 보도록 하겠고, 뭐 인기마 자체는 뭐 죄다 기복 있는 그런 말들이죠. 이게 상승세의 승부마들도 있는 그런 구름이고, 자, 지금 바디스타가 많은 인기를 모을 텐데, 이게 지난 경주 물론 1300m 첫거리 경주에서 선전을 했지만, 지난 경주는 진짜 똥말 편성이에요. 진짜 똥말 편성에서 선전을 했던 그런 말이었기 때문에 바디스타로서도 이번 경주 승군전의 모습이라면은 너무 과신을 해서는 안 되는 그런 말이다. 이게 이번 경주는 지금 승군 이후에 조금 강자를 틈에서 고전하고 있지만, 적정거리 맞아가지고의 이 정도 편성이라면 기대가 되는 마필이 바로 7번 킹스캐리지입니다. 그래서 킹스캐리지 이번 경주 거의 단독 선행이에요. 또 독댕입니다. 이거는 독댕이기 때문에 뭐 주로 영향에 관계없이 편하게 선행을 하면 더 띄워주는 그런 말이기 때문에 킹스캐리지를 중심으로 해서 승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B급으로 예고 승부 경주로 합니다. 인기마 중에서 앞선에서 선입청 마필 중에서 8번 바디스타가 어쨌든 거리 정리이 빠른 모습으로 선행을 했고, 9번마 갤럭시 피스 같은 경우에도 승군 이후에 계속 아쉽게 상승권에 머물고 있는 그런 결정력이 없는 단점은 있지만 꾸준하게 그래도 자기 걸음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에요. 거기다가 7번 킹스캐리지가 선행을 가고 나서 결과적으로 직선에서의 탄력 싸움이라면은 갤럭시 피스도 밀리는 걸음은 아니다. 요거 노리고 들어가도록 하겠고, 자, 공백전인 지난 1월 18일 경주에서 모래를 맞고 뛰는 가운데에서 내성이 생긴 걸음이죠. 바로 1번의 대싱카누도 1번 게이트에서 변화가 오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대싱카누도 관심을 가져야겠다. 역시 근데 이번 경주 보면 인기마 자체들이 죄다 기복마들이에요. 지금 기복마들이고 결정력이 없는 그런 마필들로 다소 인기를 찾아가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변수의 여지는 조금 남아있는 그런 경기로 보여져요. 나머지 마필들 중에서 배당이 나온다고 하면은 2번마 이 윈드리버 같은 경우에도 공백전정을 마친 그런 모습인데 지난 경주 편성이 좀 셌었어요. 일부러 모래 맞추면서 내성을 키우면서 공백정을 마친 2번마 윈드리버도 무시 못하는 그런 전력이다. 그래서 지금 설명드린 대로 7번마 킹스캐리지는 좀 배당이 나올 겁니다. 이게 킹스캐리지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주력으로 한번 노릴 마필은 1번과 9번 쪽에 좀 더 힘을 실어보겠습니다. 1번, 9번 쪽에 힘을 실어보겠고 2번과 8번까지는 후공으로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7번마 킹스캐리지 이번 경주 단독 선행 찬스 맞은 말이고 이번 경주 대비해가지고 지구력 보강 잘 해놨습니다. 인터벌 조기하면서 컨디션 조절도 잘 맞춰놓은 그런 모습이고 선행만 가면 더 뛰어주는 그런 말입니다. 안장도 지금 멀러기수 연속 계승하면서 의지도 보이겠다. 1700에서는 고전을 했지만 1400에서는 기대가 되는 그런 말이다. 7번 킹스캐리지를 중심으로 해서 인기 마필을 누리는 그런 B급 예고승 경주입니다. 5경주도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지는 서울제 6경주입니다. 혼합 4군 1300m로 펼쳐지는 핸디캡 경주, 암말 경주예요. 자, 이번 경주 지금 3번마 빅투더 빅이 지금 최고 인기를 모으는데 역시 관건은 제가 이제 암말 경주라고 말씀을 드렸죠. 직전 경주 대비해서 늘어난 3.5kg의 부담 중량을 이겨낼 수 있을 것인가. 요것이 조금 관건이겠고 빼고 가지는 못하지만 암말들은 어쨌든 부담 중량이 이렇게 많이 늘어나면 항상 의심의 눈초리를 쳐다보셔야 합니다. 또 인기를 모으는 사련이 위너도 직전 경주에 비해서 소폭 부담 중량은 증가했지만 사실 지난 경주 이 인기 마필인 빅투더빅과 싸울 때의 모습을 보면 빅투더빅은 거의 선행으로 편하게 최적 전개가 이루어진 반면에 사련이 위너 같은 경우는 계속 외곽에서 견제당하면서 선전을 했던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여건상으로 보면은 3번 빅투더빅보다도 좀 더 여건이 좋아진 그런 말이다. 거기다가 선두권 경합이 있죠. 특히 4번마 클린업샤인이라는 발빠른 선행형 마필이 지금 3번 빅투더빅 옆에 붙어있고 또 5번의 빅토리 고고라는 발빠른 선행형 마필이 지금 옆에 딱 하니 붙어있고 있습니다. 3번, 4번, 5번의 경합구도이기 때문에 7번 사련이 위너로서는 어떻게든지 입상한 자리 무난하다. 3번마, 7번 사련이 위너를 노리고 들어가겠고 1번마 춘산이 비록 거리 경험은 없는 그런 말이지만 파워 자체가 마체에 비해서는 엄청난 마체가 상당히 단단한 그런 말입니다. 단단한 그런 말이고 딱 이길 만큼만 이기는 그런 말입니다. 이거는 진짜 근성이에요. 근성. 근성이 진짜 좋은 그런 말이다. 관건은 역시 직전 경주 대비해서 부담 중량이 대폭 늘어났다는 점이에요. 과연 이걸 어떻게 인정을 할까? 다만 이제 내선에서의 지난 데뷔전 경주 모습을 보면은 모래를 맞고 뛰는 그런 내성이 센 걸음이기 때문에 전개 상황은 유리할 수 있지만 부담 중량 측면에서는 조금은 불리한 측면이 있겠다. 그런 측면에서 보자면은 아직까지 입상의 성적은 없는 그런 말이지만 꾸준하게 현거리 거리 적응하면서 전력을 신장시키고 있는 8번마 글로벌 럭키 같은 경우에도 아직까지 입상 성적은 없는 그런 말이지만 기본적인 전력 자체가 탄탄한 그런 말입니다. 절대로 무시 못하는 그런 전력이죠. 그래서 이번 경주 이렇게 공략하시면 될 것 같아요. 7번마 사련이 매너를 축으로 놓고 앞선에서 버티면은 3번마 빅투더빅이 버텨낼 공산이 크겠고 만약에 앞선이 무너지면은 1번 춘산과 8번마 글로벌 럭키가 치고 올라오는 구도다. 그래서 7번 놓고 1번, 3번, 8번, 7번 놓고 1번, 3번, 8번 세 마리 마필을 압축해서 공략을 하셔라.
요렇게 6경주는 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7번 축에 1번, 3번, 8번 이렇게 공략하는데 주로 상황에 따라 가지고 3번에다 힘을 실을 것인가 1번, 8번에다 힘을 실을 것인가는 주로 상황을 보시고 나서 우리 팬분들께서 결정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이어지는 서울제 7경주입니다. 혼합 4군 1600m로 펼쳐진 별정 B형 경주입니다. 역시 뭐 인기만 접전구대요. 전력 차이가 드러난 경주. 뭐 2번마 돌아온 뽀빠이, 뭐 공백은 조금 있는 그런 말이지만 꾸준한 걸음이에요. 그래도 3착 3착 3착이 되고 있는데 한타가 부족한 그런 모습입니다만, 그래서 어쨌든 강자들과의 경험 속에서 빠른 거리 경력과 더불어 가지고 자기 걸음은 꾸준하게 보여주고 있다는 측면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 경주 다시 한번 근성도 많이 보강하고 나온 모습이기 때문에 돌아온 뽀빠이의 선전도 기대가 되겠고, 3번 블루키톤 같은 경우에는 직전 거리 정리가 상당히 좋죠. 1000 뛰고 1300, 1700까지 바로바로 승승장구하는 그런 모습. 이번 경주는 이제 거리가 1600입니다. 1600은 이 1코너, 2코너 중간 지점부터 뛰기 시작해요. 뛰기 시작하기 때문에 선행마들에게는 절대적으로 유리한 그런 거리다. 말하자면 제주경마 1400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1코너 1구간부터 스타트를 하기 때문에. 과연 이번 경주는 선행이 어떤 말일까? 선행은 거의 뭐 1번마 옥룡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선행은 선행인데 직전 경주 이후 지금 거세라고 나온 상태예요. 거세라고 나왔기 때문에 무리는 안 할 것이다. 그래서 아마 외곽에서 아마 6번마 히든삭스가 스피드가 좋은 그런 말이기 때문에 선행은 장악을 할 것이다. 그래서 6번마 히든삭스를 중심으로 해서 노리고 들어가는 경주고, 거의 뭐 3번마 블루키튼과 거의 한방 막건으로 공산이 커요. 2번마 도란뽀빠이는 말씀드린 그대로 기본 걸음은 좋지만 결정력이 없는 그런 단점을 어떻게 극복을 할 것인가 관건이다. 자, 3번, 6번 한방 막건이다. 그리고 2번마 돌아온 뽀빠이를 상대 마필로 보시면 됩니다. 7경주는 이변이 없어요. 3번, 6번에 2번마 돌아온 뽀빠이를 견제 상대 마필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이어지는 서울제 8경주입니다. 자, 국산마 4군 1700m로 펼쳐지는 핸디캡 경주. 자, 이번 서울 8경주는 제가 맘먹고 승부로 들어갑니다. 이거는 맘먹고 제가 승부를 보는 거예요. 이거는 A급으로 최대 메인으로 한번 승부를 봅니다. 이거는 A급 두 번째 승부 경주를 들어가는데, 뭐 딱히 강축이 없죠. 이것도 강축도 없고, 그러다 절대 강자도 없고 절대 약자도 없는, 이건 아주 혼탁한 그런 경주의 흐름이에요. 거기다가 레이스 자체가 그렇게 뭐 빠른 레이스도 아니에요. 그렇다고 해서 앞선이 강급의 앞선들도 아니고, 뭐 결과론적으로 보면은 이제 어느 정도 선입권 마필들, 과연 선입에서 누가 힘을 참고 막판 한 발을 쓰느냐 관건인 그런 경주인데, 그런 여건에 딱 맞아 떨어지는 말이 한 마리가 있어요. 제가 또 그 마필 가지고 우리 팬분들 두구라 진짜 진하게 해드렸죠.
흔히 관리마라고 하는 마필. 그거 가지고 제가 또 우리 팬분들께 한구라, 진짜 진한 한구라예요. 진짜 진짜 진한 한구라. 그 당시에 다시 한번 고마필 제와 연대가 맞고 사례가 맞는 거란 말이죠. 여건이 더욱더 좋아졌어요. 여건이 더욱더 좋아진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입상 한 자리 무난하다. 그에 걸맞게 마방에서 기대치도 높은 그런 말이에요. 마방에서 기대치도 높고 내용 자체가 좋은 마필을 노리고 들어가는 승부 경기입니다. 기본적으로 뭐 중배당 이상의 초점을 좀 맞추는 거죠. 기본적으로 인기 마필과 들어오더라도 중배당이 어느 정도 되는 그런 구도고, 만약에 복병 마필과 입상을 할 시에는 의외로 고배당도 염두에 두는 경주다. 그래서 기본 중배당에 이어서 고배당까지 염두에 두고 들어가는 금일 두 번째 승부 경주 8경주입니다. 많은 기대 바라겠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이번 서울 8경주도 기대하셔도 좋아요. 말은 이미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8경주 두 번째 승부 경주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지는 서울제 9경주입니다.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죠. 동아일보의 암말 대상경주. 뭐 이거는 뭐 실버울프는 부담 중량이 58이지만 여기서는 능력마이 아직까지 지금 8살 말이지만 이 암말에서는 뭐 이 실버울프를 이길 말이 없어요. 지난 뭐 그랑프리 경주에서도 비록 뭐 착승권이 되지 못했지만 사실 마신차는 그렇게 크지는 않았습니다. 그만큼 실버울프의 능력은 한 수 위다. 여기서는 부담 중량에 관계없이 후차권을 찾게 되는 그런 경주인데 현군에서 강자들과의 경험이 풍부한 그런 말이죠. 중거리, 단거리, 장거리 가리지 않고 전천후의 말입니다. 바로 이 리드머니 계속 단거리 경주에 출전을 했는데, 자, 오래간만에 장거리 경주에 출전할 수 있는 그런 말입니다. 1군에서는 강자들과의 경험이 아주 풍부한 그런 말이고 1군에서도 중위권 정도 편성해서 언제든 입상 가능한 그런 마필이 리드머니입니다. 자, 직전 경주 조금 공백기를 거치고 나오면서 멀로 기수가 늦추임 아심이 됐던 그런 말이었는데, 자, 이번 경주는 직전 경주보다 두 번째 기승이기 때문에 좀 더 나은 걸음이 기대가 된다. 자, 7번마 다이아로드 너무 연투 여파로 인해 가지고 14주 만에 나오고 있습니다. 14주 만에 나오고 있는데, 직전 경주 무리한 주행 이후에 다시 이번 경주 실질적으로 이제 승군전에 임하는 거는 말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보면은. 그래서 레이팅 자체는 지금 79점입니다. 그러니까 2군이에요. 아직 2군에 머물리는 그런 말인데, 아직 어린 마필로서 한번 출사표를 던져버렸네요. 지금 이게 다이어로드도 되겠고, 사실 뭐 기본적인 능력상으로 보자면은 이 청수여원의 능력이 뭐 실버 다음으로 좋죠. 청수여원인데 역시 관건은 지금 46주 만에 나오는 공백의 10이야. 거의 뭐 1년 만에 나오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근데 다른 마방이라면 몰라도 박대영이네는 뭐 1년이나 2년이 관계가 없어요. 말을 만들어 놓고 나오는 그런 말이기 때문에. 능검시대 모습에서도 뭐 시종일관 능력을 은폐했던 그런 모습이었었다. 자, 세영이가 이거를 기승을 하려고 했다가 이제 세영이가 막 기승을 안 하니까 제철이로 했는데 이미 말은 만들어져 있는 그런 말이기 때문에 무시 못하는 전력이다. 청수역을 노리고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보실 마필이 10번마 서울의 별, 전형적인 뭐 장거리 취평 마필이죠. 특히 1800의 거리적인 강점이 지닌 그런 말입니다. 실버울프가 어느 시점에서 이제 뭐 앞선 마필들도 압박도 들어가지만 결승선에서 선행마를 넘어가는 순간에 뒤에서 날라올 마필은 서울의 별이에요. 그러니까 서울의 별은 항상 실버울프와 같이 뛸 때 모습은 어떤 식으로 뛰냐면은 항상 실버울프의 페이스에 맞춰요. 실버울프의 흐름에 맞춰가지고 한 발을 그냥 참았다 한 발 딱 쓰는 그런 말이에요. 실버울프가 올 때는 항상 좋은 성적을 내는 그런 말 중에 한 말이에요. 그래서 10번마 서울의 별까지는 관심권을 가져야 되겠다. 자, 4번, 7번부를 추구해서 우선 1감으로는 마필은 3번마 리드머니로 보여지고, 7번마 다이아로드, 그리고 청수여걸은 배당 마필이죠. 그 청서월과 서울의 별은 배당 마필이다. 4번 놓고 3번 리드머니와 7번 다이아로드, 4번, 7번을 좀 더 투슬 마권으로 공략하시기 바라고, 배당 마필로서는 청수여걸, 8번 청수여걸과 10번 서울의 별, 이 두 번의 마필은 1군 내에서도 잔뼈가 굵은 말들이다. 8번, 10번을 배당까지 노리고 두 경주를 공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이어지는 서울 10경주입니다. 2등급 2000m 펼쳐진 별정 B형 경주, B급 승부입니다. 두 번째 B급 승부 경주예요. 자, 보다시피 지금 2000m를 뛰어야 되는데 2000m를 뛰어보지 않은 말들이 득식을 해요. 득식을 하는 그런 모습이고, 거리적 성상으로 가장 좋은 마필은 뭐 이 88 빅토리가 거리적성이 가장 좋은 그런 말이죠. 특히 장거리에 대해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장거리형 마필이고, 예상 백승이나 이 88 빅토리의 거리적 성상으로 가장 좋은 말입니다. 1800에 대한 거리적성은 좋은 그런 말이고, 특히 현거리에서 거리 경험이 있는 그런 말들이기 때문에, 특히 뭐 예상 백승 같은 경우에도 지난 뭐 10월 20일 경주 모습을 보면은 경상남도 도지사배 경주에서 실버울프가 우승을 할 때 그 당시에 같은 동일 부담 중량 56이라는 부담 중량을 짊어지고 뛰었던 거는 말이에요. 그러면서 난조김을 겪으면서 연속 12월달, 1월달은 탐색으로만 일관했던 그런 모습이었었다. 충분히 휴식을 취하고 나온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예상 백승의 선전을 기대하겠고, 88 비트는 말 그대로 전형적인 뭐 장거리 적성의 말입니다. 그래서 4번과 7번 예상 백승과 88 빅토리를 동시에 그냥 한방 막권으로 노리고 들어가는 경주로 보여지고, 상대 마필로서는 뭐 1번마 최강고수와 8번마 우리 정도를 좀 상대말로 보겠는데, 최강고수 같은 경우에도 기본적인 걸음만 놓고 보면은 뭐 좋으면 좋았지 꿀리는 말은 아닌데, 역시 관건은 이제 거리예요. 거리를 과연 최강고수가 조금 거리가 좀 약한 측면이 있는데, 이것이 조금 제가 볼 때는 관건이다. 장거리 경주가. 그래서 좀 그런 측면에서는 좀 불안 요소가 있어 보이는 그런 말이고, 자, 우리 같은 경우에는 이번 경주 뭐 선행도 가능한 그런 말이지만 선입 정리도 되는 그런 말이고, 역시 현거리에서 2000m 된 거리 경험은 없는 그런 말이지만 우리도 무시 못하는 그런 전력이다. 그래서 3파전 구도로 좀 압축을 시켜보면 되지 않나 싶어요. 4번마 예상백승 88 빅토리 한 방에 우리를 상대말로 보시면 됩니다. 자, 면품축제가 이제 인기를 모을 텐데, 제가 이 면품축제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말이에요. 좋아하는 그런 말이고, 또 능력도 있는 그런 말인데 너무 연투를 해버렸어요. 특히 직전 경주 한번 완전히 혹사당하면서 말이 완전히 퍼져버렸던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불안한 인기 마요. 이제 좀 불안한 인기 마필입니다. 빼고 들어갑니다. 이거는 4번 예상백승과 88 빅토리 한 방에 7번, 8번 우리 요 마필을 상대 마필로 해서 세 마리 마필만 공략하는 그런 B급 승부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7번에다가 힘을 실어주는 승부용입니다. 자, 이어지는 오늘의 마지막 서울 제11경주입니다. 혼합 3군 1200m 펼쳐진 핸디캡 경주. 자, 마지막 최대의 금일 1위 경마의 최대 메인 승부 경주입니다. 뭐 크게 제가 여기서는 배당을 노리진 않습니다. 배당을 노리진 않지만 마지막 경주 같은 경우에는 이미 기본적으로 대끼리 배당이건 뭐 준대끼리건 마지막 경주가 배당이 좋잖아요. 대끼리 배당이라도. 그래서 이번 경주는 최대한 안정적으로 마지막 경주에 쐐기를 박아버리는 경주예요. 기본적으로 한 5배에서 10배 사이를 노리는 그런 승부 경주입니다. 주력 마권에서는 5배에서 10배 사이를 노리겠고, 조금 반주력 마권에서는 뭐 15배에서 20배 정도 노리겠고, 또 고배당까지도 한번, 배당까지도 한번 염두에 두고 들어가는 그런 승부 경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저배당, 중배당, 고배당을 동시에 노리는 경주다. 왜 그런 식의 배팅이냐면은 축이 있는 경주예요. 이거는 축이 서 있는 경주예요. 그건 축 선정만 잘하면은 의외로 짭짤한 배당이 나올 수 있는 경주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최대의 메인 승부 경주를 지켜봤는데 기대를 제가 볼 때는 많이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이미 제가 노리는 마필은 이미 와 있는 그런 말이고 와 있고, 후차권에서만 크게 뭐 이변이 없으면은 충분히 저는 이번 경주에서 우리 팬분들께 한 구라 진하게, 아주 진하게 아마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번 서울 11경주 마지막 최대 메인 승부 경주 많은 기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1경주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메인 승부입니다. 여기서 마지막 한 구라 해드립니다, 제가. 자, 모두 이제 방송을 마쳤고 공지사항 또 하나 알려드립니다. 자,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밤 8시, 목금토 밤 8시 유튜브에 들어오셔가지고 정완교의 경마 이야기를 찍으시면은 실시간 라이브로 생방송으로 볼 수 있습니다. 실시간 방송을 볼 수 있는 만큼 목금토 8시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만 방송 마치도록 하겠고, 자, 돌아오는 금요 방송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